여기는 주문진 회센타 안에 있는 영광 경기 이천 횟집이라는 데예요. 여기 횟집 사장님이 이렇게 복어 손질 전문가. 이거 복어거든요. 이거 복어, 그죠? 이거 복어고, 이거 복어 알입니다. 알. 예. 이거 먹으면 바로 가, 바로. 복어가 좀 살았어. 끔짝끔짝거리네, 아직 살아가지고. 예. 이 사장님이 복어 전문가예요, 복어.
껍질.
아, 그렇게 데펴가지고 뭐 하는 거야?
껍질 여기 무치면 돼주고.
아, 이렇게 해서? 아, 약간 뜨거운 물에 데펴가지고?
껍질. 살짝 데쳐가지고 껍질 무침도 하고 껍질 그냥 찍어 먹고 구이하고.
맛있겠다. 여기는 복어 전문가라서 여기 전복도 있네. 전복, 여기 농어, 민어, 그리고 복어. 복어가 엄청 크네. 복어가 엄청 크네. 복어, 저기도 복어잖아, 다. 이 친구는 이거 부시리. 밑에 안에 있는 건 부시리예요. 요거는 능성어. 요거는 양식이고, 양식 수입하는 거. 나머지는 다 이제 저 밑에 있는 건 광어, 도다리, 뭐 홍합, 멍게, 뭐 이런 것들. 요 큰 거, 요거 민어예요. 요거. 요 민어. 오, 요 복어가 큰 건 이거 양식 같아. 아니, 복어 이거 양식에 자연산이야. 아, 100% 자연산이에요? 야, 근데 이렇게 커?
예.
엄청나게 크네, 복어가. 야, 진짜 복어가 크네. 이렇게 복어 드실 분들은 여기 경기 영광 횟집 여기 오시면 돼요. 이 사람이 복어 칼제비, 그 복어 면허도 갖고 있어. 복어 면허, 복어 손질 면허. 지금은 이제 복어가 제철이잖아요. 그래서 11월, 12월은 복어가 제철이니까 오셔서 이제 복어 드시면 돼요. 여기 전복은 이제 서비스로 조금 주는데, <clears throat> 전복은 이제 서비스로 조금 줘요, 조금. 요거는 부시리. 죽은 거 이제 꺼내놓은 거예요. 죽은 거. 부시리는 전부 다 자연, 이 복어 전부 다 자연산이거든요. 이거는 이제 참돔. 요 빨간 건 참돔이에요, 참돔. 정말 맛있습니다. 먹어보시면, 저는 여기 와서 거의 회를 여기 와서 먹는데 오늘 제가 손님 만나기로 해서 여기 주문진까지 왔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네. 죽여줍니다, 이거. 영광 경기 이천 횟집. 010-8374-6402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돼요. 010-8374-6402. 정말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오셔가지고.